오늘 경기를 비겼지만 괜찮다고 총평하기 어려운 이유는 양팀의 객관적인 전력이란 주제를 넘어 양국가의 현재 상태에는 극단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트랜스퍼 마크레트 기준으로 양팀 선발 멤버들의 시장 가치 차이는 무려 열다섯 배였습니다. 과거 K리그 올스타로 월드컵에 참전한 한국팀의 몸값과 유럽 남미팀을 비교하며 자주 등장하던 다윗과 골리앗 같은 헤드라인들이 스쳐 지나간 순간입니다. 상대 감독은 중고 피아트를 타고 출전했고 우리 감독에겐 페라리가 있었습니다. 다수의 유럽파를 보유한 한국 축구가 이십 년 동안 엄청난 속도로 개개인의 발전을 이뤘다는 부분에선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팔레스타인이 가진 최대의 악재는 전쟁 중인 국가 상태입니다. 당연히 자국 리그는 개전 이후 현재까지 중단되어 있습니다. 오늘 선발 출전한 팔레스타인 선수 가운데 자국 리그 소속은 세 명, 무소속이 네 명, 몰디브 리거, 말레이 리거, 카타르 리거, 그리고 벨기에 리거가 각각 한 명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팔레스타인 수비의 핵이자 이름만으로 두려움을 안겨주는 선수 모하메드 살레가 차출을 거부하여 오늘 뛰지도 않았습니다. 수염까지 무서운 모하메드 살레 선수는 지난 아시안컵에서 팔레스타인 최후방의 수호신이었습니다. 무소속 선수들은 리그가 중단된 자국팀을 떠나 해외 이적을 추진하고 있지만 현재까진 여의치 않은 상태입니다. 만약 팔레스타인 선수 가운데 유럽에서 주전으로 뛸 개인 능력을 갖춘 선수가 있었다면 당연히 영입되었을 것입니다. 유럽 스카우터 입장에선 현 시점 팔레스타인의 상당수 선수들은 본래 몸값보다 저렴하게 이적료도 없이 영입이 가능한 에프에이 상태입니다. 하지만 벨기에 리거 한 명을 제외하곤 유럽 이 부 리그에도 선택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그들의 선발 멤버 십일 인 가운데 만약 한국 국적이었다면 오늘 우리 벤치에라도 앉을 선수는 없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개개인의 압도적인 차이에도 불구하고 팀으로는 비기기도 하는 것이 축구의 재밌는 부분이지만 한국팀 입장에서 오늘은 단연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한국이 팔레스타인을 뚫지 못한 이유는 단순하게 상대 전술이 더 한국 맞춤이었고 우리의 전술은 쿠웨이트전과 똑같았습니다. 참고로 쿠웨이트와 팔레스타인은 아예 다른 특징을 가진 팀들입니다. 경제력, 정보력, 인력 모든 면에서 앞섰을 한국 대표팀의 상대팀 분석보다 상대의 우리 분석이 앞섰다는 것은 분명 뼈아픈 현실입니다. 현대 축구의 특징 중 하나는 맨투맨이 사라지고 블록을 통한 조직적인 수비가 모든 팀에 녹아있다는 것입니다. 박지성이 피를로만 따라다녔던 시대가 불과 얼마 전이지만 이제는 볼 수 없는 과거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팀의 전술이 발전하는 속도 이상으로 약팀을 위한 전술들은 광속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코치 경력이 일 년 칠 개월에 불과한 상대 감독은 사사이의 플랫한 포메이션으로 강력한 지역 방어를 구축했고 파이널 서드에서 한국의 공격이 집중될 때는 사 일 사 일 형태로 순식간에 변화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쿠웨이트가 실점한 장면들이 그들에겐 최고의 교과서였던 것으로 보여지고 쿠웨이트는 포백에서 파이브백으로 일순간 전환할 때의 오프사이드 트랩의 라인이 자주 부서지며 스루패스에 취약했다면 오늘 팔레스타인은 일자 라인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볼란치를 통한 압박에 능숙했습니다. 즉 센터라인이 무리한 플레이 없이 자리를 지키고 박스를 보호했고 볼을 소유한 한국 선수들은 수비수 같은 움직임을 보인 미드필더들을 통해 방어했습니다. 박스의 센터라인이 공고했다는 의미는 오세훈의 헤더의 악재였고 상대 볼란치의 활약은 손흥민에게 뿌려진 하나의 스루패스만 제외하면 볼줄기를 막아내는 데 주요했습니다. 쿠웨이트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공략한 한국과 쿠웨이트가 실점한 장면을 보고 준비한 팔레스타인의 차이는 일 득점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의외의 포인트는 후반전 한국이 투톱을 기용한 순간입니다. 팔레스타인이 쿠웨이트보다 단연 앞선 부분은 피지컬입니다. 그들의 신체는 아시아 전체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사우디나 카타르처럼 속도와 개인 기술로 승부하는 타입의 선수들이 아닙니다. 또한 리그가 중단된 선수들은 당연히 경기 감각, 볼을 다루는 감각에선 손해가 있겠지만 경기가 없다고 신체의 물리적인 힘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결국 피지컬로 싸우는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한국이 미드필더 한 명을 빼고 센터포워드를 추가한 선택은 의외였습니다. 과거 한국 축구는 아시아 예선에서 사이드를 허물고 투톱을 통한 공중전에서 자주 득점하던 팀이었지만 이는 상대가 우리보다 피지컬에서 열세일 때 적용되던 축구입니다. 오른발이 주발인 배준호가 우측에 기용된 부분만 보더라도 그의 특명은 분명 크로스였습니다. 축구는 결과론이기에 투톱 전략은 대실패이고 굳이 팔레스타인이 강한 전장에서 승부를 건 장면은 아쉬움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과거 한국 축구가 아시아 예선에서 비기거나 패하면 월드컵 진출이 불투명해지는 최악의 상황이 펼쳐졌지만 현재는 주제가 상당히 바뀌었습니다. 티켓이 늘어났고 현재 성적으로도 한국의 본선행은 낙관적입니다. 다만 그때와 차이가 있다면 대부분의 주전들이 해외에서 뛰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능한 빨리 승기를 잡고 주전들은 교체되어 신체와 체력을 보호하고 다소 경험이 부족한 어린 선수나 K리거들에겐 해외 원정 경기의 경험을 부여하는 것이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 가장 좋은 그림입니다. 일요일 맨시티와의 경기에 출전해야 하는 손흥민은 오늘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양팀을 통틀어 리커버리, 기회 창출, 드리블 성공, 지상볼 경합 성공 일 위에 오르는 다소 충격적인 결과와 함께 팔 점 오 점의 평점으로 엠오엠에 선정되었습니다. 대표팀 통산 쉰한 번째 골을 터뜨렸지만 승점 일 점과 체력 소비라는 난관을 안고 런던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오늘을 압도하는 에너지가 필요한 패배 맨시티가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아쉬움은 북중미 월드컵 대비는 본선을 확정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었다는 부분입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친선전을 수십 번 치를 수는 없기에 이번 월드컵 예선은 어떤 의미에서 가장 효율적인 본선 예비고사입니다. 팀을 만들어야 하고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를 줄여야 하며 새로운 스타의 등용과 경험치 부여의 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선이 확정된 이후의 친선전들과 월드컵 예선이 가지는 의미에는 차이가 있고 평가전이 아니라 승점이 걸린 무대에서만 얻을 수 있는 가치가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팔레스타인전은 그런 의미에서 한국 대표팀이 딱히 얻어간 부분이 없는 경기였습니다. 딱 한 가지 긍정적인 포인트를 찾자면 팔레스타인 팀보다 피지컬이 좋은 유럽팀이 있는 월드컵에서 지금 우리 팀으론 승부하기 쉽지 않다는 사실을 이미 본 것입니다. 한국은 지난 월드컵에서 점유를 시도하는 우루과이, 포르투갈과는 의외로 박빙의 승부를 펼쳤고 일 승 일 무라는 결과까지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유럽 일부 팀이 한국에게 볼 소유권을 넘겨주고 라인을 뒤에 형성하여 카운터 어택을 노린다면 과연 한국이 득점할 수 있을까요? 팔레스타인의 두 줄 수비에도 고전한 세부 전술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크로아티아 같은 팀과 팔레스타인의 차이는 축구를 좋아해서 영상을 보고 계실 시청자분들에겐 굳이 설명하기도 송구스럽습니다. 결국 그 해답을 찾는 것이 감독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안타깝게도 팔레스타인과의 일 차전과 이 차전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투톱이란 고대의 유물이 등장하며 미스테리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축구팬들에겐 말씀드리기 송구스러울 정도로 당연한 정보이지만 셰우첸코와 인자기의 투톱, 클루이베르트와 반니의 투톱, 황선홍과 김도훈 투톱 같은 축구는 현대 축구에서 거의 사라진 전술이고 오늘의 팔레스타인처럼 일발 역습에서 달려갈 변형 투톱을 세우는 정도만이 남아있습니다. 원톱을 선택하고 얻은 한 장의 소중한 출전권은 미드필더에게 돌아갔고 허리가 결국 파이널 서드 진출의 열쇠입니다. 주민규와 오현규의 투톱은 그런 의미에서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했던 이천 년대 초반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선수 한 명이 잘한다고 이기는 종목이 축구였다면 메시는 월드컵 우승을 발롱도르 개수만큼 가졌어야 하지만 한계에 불과합니다. 좋은 선수단이 꼭 좋은 팀이 아니고 현대 축구에서 감독의 연봉에 삼백억을 투자한 괴물 같은 팀이 있다는 것은 승리는 개인기가 아니라 전술에 의해 발생한다는 흔적입니다. 개개인의 기술로도 화려한 승리가 가능하지만 연승은 반드시 전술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감독 하나 바뀌었는데 유럽 최강의 팀으로 비상하고 있는 바르샤도 좋은 예시입니다. 한국 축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많은 의문을 남긴 오늘의 경기 뒤에는 부디 좋은 그림이 남아있길 바랍니다.